컴퓨터와의 거리를 넓힐수록 정말 쉬워질까? 저는 두 아이와 아내를 둔 삼십오 세 가장이면서 박사 과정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올해 안에 반드시 논문을 써야만 직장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부터 시작한 논문이 영 써지지 않습니다. 그동안 논문에 쓸 자료는 모두 모아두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논문을 쓰려고 컴퓨터 앞에 앉기만 하면 머리가 돌덩이처럼 굳어집니다. 하루에 한두 줄도 안 써져요. 써놓은 것도 다시 보면 엉망입니다. 반드시 써야 한다는 압박감이 들면 갑자기 가슴까지 콱 막혀버립니다. 그래도 꾹 참고 다짐하고 또 다짐해서 쓰려고 해도 한숨부터 나옵니다. 정말 울어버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또 영화나 게임 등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또 하루가 가버립니다. 차라리 몸으로 때우는 일이 더 낫겠다는 생각도 들지만 이제 와서 남들 눈치 보며 그럴 수도 없네요. 아이들과 아내의 얼굴을 보면 너무나 비참하고 절박해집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논문에 쓸 자료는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하지만 컴퓨터 앞에만 앉으면 빨리 논문을 끝내야만 해 라는 초조함, 불안, 강박관념 등이 머리를 점령해버린다. 그러다 보니 머리가 돌아가지 않는다. 시카고대의 심리학자 베일록 교수는 아주 중요한 시험을 앞둔 대학생들에게 말했다. 마음속의 모든 불안한 생각과 감정을 십 분간 글로 적어보세요. 놀랍게도 시험 점수가 최고 십오 퍼센트나 상승했다. 특히 시험 때마다 불안증에 시달리는 학생들의 경우 가장 극적인 효과가 나타났다. 반면 글을 쓰지 않았던 학생들의 성적은 평소보다 오히려 십이 퍼센트나 떨어졌다. 불안감을 털어내야 머리가 제대로 돌아간다는 얘기다. 털어내면 마음의 공간이 넓어진다. 코넬대의 토마스 교수는 사람들에게 두 개의 멋진 물건을 보여주었다. 이 두 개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 하지만 두 물건이 서로 너무나 비슷해서 사람들은 어떤 걸 골라야 할지 고민이었다. 그러자 교수가 일부 사람들에게 말했다. 컴퓨터 스크린에 가까워지도록 몸을 앞으로 기울여 보세요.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거꾸로 말했다. 컴퓨터 스크린으로부터 멀어지도록 몸을 뒤로 기울여 보세요.
몸을 앞으로 기울였느냐 아니면 뒤로 기울였느냐에 따라 갑자기 사람들의 희비가 갈렸다. 앞으로 기울인 사람들은 얼굴을 찌푸렸다. 물건 고르기가 힘드네요. 좀 더 고민해보고 선택할게요. 반면 뒤로 기울인 사람들은 돌연 얼굴이 환해졌다. 갑자기 왜 선택이 쉬워졌지? 전 이걸 선택하겠어요. 몸을 앞으로 기울이면 시야가 좁아진다. 그럼 문제가 어려워진다. 반면 몸을 뒤로 기울이면 시야가 넓어진다. 그럼 문제가 쉬워진다. 이번에는 아래 단어를 큰 소리로 읽어보라. 쾌, 괌, 쉔, 괴, 갓. 무슨 단어가 이래? 읽기가 어렵다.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시야를 넓히느냐 좁히느냐에 따라 쉬워질 수도 어려워질 수도 있다. 토론토대의 차이 교수는 이런 식의 엉터리 단어 몇 개를 만들어 컴퓨터 화면에 차례로 띄웠다. 그리고는 학생들에게 큰 소리로 읽어보라고 했다. 학생들은 자연히 더듬거렸다. 그러자 교수가 일부 학생들에게 말했다. 몸을 컴퓨터 화면에 가까워지도록 앞으로 기울여 보세요. 또 다른 학생들에겐 거꾸로 말했다. 몸을 컴퓨터 화면으로부터 멀어지도록 뒤로 기울여 보세요. 그런 다음 물었다. 단어를 읽는 게 쉬웠나요? 어려웠나요? 몸을 컴퓨터 화면에 가까이 기울였던 학생들은 일제히 어두운 얼굴로 어려웠어요 하고 대답했다. 반면 몸을 뒤로 기울였던 학생들은 환한 얼굴로 쉬웠어요 하고 대답했다. 교수는 이렇게 조언한다. 문제가 어려울 때는 몇 걸음 뒤로 물러서서 바라보세요. 그럼 쉬워집니다. 모든 골치 아픈 문제가 그렇다. 몇 발짝 뒤로 물러서서 바라보면 시야가 넓어진다. 넓어지는 만큼 마법이 일어난다. 이런 경험이 있는가? 당일치기로 시험 공부하는 중이다. 그런데 몇 시간 내리 책상 앞에 앉아 너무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머릿속에 구겨 넣었더니 눈이 뻑뻑해진다. 새로운 정보가 더 이상 입력되지도 않는다. 답답한 나머지 벌떡 일어선다. 책과의 거리가 멀어진다. 그러면서 머리가 좀 시원해짐을 느낀다. 일어서서 방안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본다. 머리가 좀 더 시원해진다.
일어서서 암기해본다. 앉아서 암기하는 것보다 더 잘된다. 나는 기사를 쓸 때도 매번 그런 일을 겪는다. 일단 기사를 써놓고 컴퓨터를 떠난다. 일어서서 화장실에 가거나 산책하러 나가는 순간 갑자기 더 좋은 생각이 떠오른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 기사를 고친다. 그런데 고치고 나서 산책하는 동안 더 좋은 아이디어가 또 떠오른다. 왜 책상 앞에 앉아있을 때보다 책상에서 멀어질수록 생각이 더 잘 떠오를까? 마음의 공간이 커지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만일 당신이 여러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해야 한다면? 좁은 컴퓨터 화면을 보며 설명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대형 스크린에 쏘아서 보는 게 훨씬 나을까? 당연히 후자가 낫다. 마음의 공간이 커지면 설명하기가 쉬워진다. 청중들도 마찬가지다. 앞자리에서 좁은 스크린에 쓰여 있는 걸 보는 것보다 먼 뒷자리에서 큰 스크린을 보는 게 훨씬 이해하기가 쉬워진다. 매일 초조한 마음으로 컴퓨터 앞에 붙어 있으면 아무리 모아둔 자료가 많아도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지 두뇌가 갈피를 잡지 못한다. 그럴 땐 작업을 멈추고 시야가 넓은 곳에서 걷거나 작업과는 전혀 관련 없는 가벼운 일을 하는 게 좋다. 나의 공간이 커지는 만큼 일도 쉬워진다. 시야를 넓힐수록 정말 더 건강해질까? 누구요? 아버지, 저예요. 누구시더라? 기막힌 일이었다. 아버지가 나를 못 알아보신 것이었다. 당시 아버지는 심낭액이 자꾸 차올라 심장 운동과 호흡이 점점 어려워졌다. 두뇌의 산소 공급까지 줄어들면서 섬망까지 찾아왔다. 일시적으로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증세다. 아버지는 석 달 동안 입원 중이었다. 시야가 확 트인 시골에서 살다가 갑자기 시야가 좁은 병실에 장기간 갇혀 있으니 기억력까지 떨어진 것이었다. 다행히 퇴원하고 나자 차츰차츰 기억력도 사-, 되살아났다. 시야와 치매는 정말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걸까? 러시 대학병원의 제임스 박사는 도시에 사는 노인 천삼백 명의 생활습관을 조사해보았다. 조사를 시작할 당시엔 아무도 치매 증세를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팔 년쯤 지나자 백팔십 명이 치매에 걸렸다. 어떤 사람들이 치매에 많이 걸렸을까?
놀랍게도 그들에겐 공통점이 있었다. 생활 공간이 집과 집 주변으로 한정된 사람들이었다. 생활 공간이 좁아지면 마음의 공간도 좁아진다. 그들은 생활 공간이 넓은 사람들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무려 두 배나 더 높았다. 치매 전조 증상인 인지장애도 빨리 찾아왔다. 공간이 좁아지면 수명도 짧아진다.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의 심리학자 스텝토 교수가 성인 남녀 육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가족이나 친구와의 접촉이 적고 사회활동을 안 할수록 수명이 짧았다. 그렇다면 천장의 높이도 건강에 영향을 미칠까? 오하이오 주립대와 미 연방정신건강연구소는 정부 건물 내에서 일하던 사무직 근로자들을 두 개의 다른 건물로 이동시켜 보았다. 일부는 천장이 낮은 오래된 정부 건물로, 다른 일부는 천장이 높은 널찍한 최신 건물로 이동시켜 근무하도록 했다. 십칠 개월간 이들의 심장박동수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 등을 추적해본 연구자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이거 심장병 징후 아니야? 천정이 낮은 낡은 건물에서 일하게 된 근로자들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눈에 띄게 치솟았던 것이다. 그렇다면 녹지 공간은 어떨까? 녹지 공간도 건강에 영향을 끼칠까? 암스테르담의 브이유 대학병원 연구진은 네덜란드 시민 삼십오만 명의 건강 기록을 살펴보았다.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다. 자신의 거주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녹지 공간이 있는 사람들과 없는 사람들의 건강 상태가 눈에 띄는 차이를 보이는 것 아닌가. 예컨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십 퍼센트 정도의 녹지 공간밖에 보이지 않는 곳에 사는 사람들은 천 명당 스물여섯 명이 우울증이었지만 구십 퍼센트의 녹지 공간이 보이는 곳에 사는 사람들은 열여덟 명만 우울증이었다. 심장병, 척추질환, 당뇨, 우울증, 호흡기 질환 등 거의 모든 질환도 비슷한 차이를 보였다.
글래스고우 대학의 미첼 교수 등은 이천일 년에서 이천육 년 사이에 사망한 삼십칠만 명의 기록을 분석해보았다. 그 결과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에 아주 작은 녹지 공간만 있어도 뇌졸중과 심장병 등 치명적인 질병으로 사망할 확률이 크게 떨어졌다. 녹지 공간은 동네만 아름답게 꾸미는 게 아니네요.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넓은 창밖이 내다보이는 병실에서 생활하면 건강이 더 빨리 회복될까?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의 울리치 교수는 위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환자들에게 두 가지 병실에서 생활하도록 해보았다. 어떤 환자들은 창밖으로 나무가 내다보이는 병실에 들어갔다. 다른 환자들에게는 벽만 보이는 병실이 주어졌다. 결과는? 확 트인 자연이 내다보이는 병실에서 생활한 환자들의 퇴원 속도가 더 빨랐고 합병증도 적었으며 진통제를 훨씬 덜 처방받았다. 나무에서 흘러나오는 기운 때문일까? 교수는 병실 벽에 나무가 그려진 그림을 붙여놓아 보았다. 그러자 환자들이 실제로 창밖을 내다볼 때처럼 회복 속도가 빨랐다. 그건 마음의 문제였다. 확 트인 자연 공간을 보면 마음의 공간도 확 트인다. 마음의 공간이 커질수록 나도 커진다. 시야를 넓힐수록 운도 좋아질까? 선미는 제주도의 한 방송국 직원의 딸이다. 학교는 물론 직장까지 제주도에서 다닌 제주 토박이다. 그런데 서울에서 취업 기회를 얻었다. 서울에 가서 살아 말아? 부모도 선뜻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 딸이 바다 건너 먼 곳으로 떠나면 너무 허전할 것 같았다. 그녀 자신도 망설여졌다. 서울엔 친척도 친구도 없었다. 그러다가 마침내 큰맘 먹고 바다를 건넜다. 서울 생활은 예상대로 낯설었다. 집에만 틀어박혀 지내니 어느 주말 쇼핑이나 할까 하고 집을 나섰다. 한 매장에서 눈에 확 띄는 스커트를 보았다. 마음에 쏙 들었다. 그래서 당장 사서 입고 다녔다. 거리를 걷는데 한 단발머리 여성이 갑자기 말을 걸었다. 어머, 그 스커트 어디서 샀어요? 둘 사이엔 대화가 이어졌다. 대화하다가 선미는 상대 여성도 역시 제주도 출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 그것도 둘 다 서귀포.
서울에 와서 처음으로 낯선 사람과 긴 대화를 나누었는데 그녀 또한 제주도 출신이라니. 둘은 금방 가족처럼 친해졌다. 우리 함께 점심 먹지 않을래요? 저 지금 직장 친구들이랑 점심 먹기로 했거든요. 선미는 주저했다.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과 식사를 한다는 게 너무나 어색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상대가 워낙 강하게 잡아끄는 바람에 마지못해 따라갔다. 낯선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다가 갑자기 아찔해졌다. 아, 저 남자는? 그녀는 첫눈에 그 남자에 반했다. 몇 달 사귀다가 결혼을 약속했다. 지금은 결혼해 두 살짜리 아들을 두고 있다. 만일 그녀가 시야를 제주도에만 한정시켜 놓았더라면? 만일 서울에 와서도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더라면? 만일 낯선 여성을 따라 나서지 않았더라면? 그래도 지금처럼 좋은 남편을 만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영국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의 맥크리 교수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운을 만나게 되었는지를 조사해 보았다. 행운은 우연히 일어나는 게 아니죠. 자신의 범위를 좁게 한정시키지 않고 시야를 넓힐수록 운이 좋아집니다. 심리학자 와이즈먼 교수도 몇 년간 운을 연구해 보았다. 한 실험에서 사람들에게 신문을 읽으며 사진이 몇 개나 실려 있는지 세어보라고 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답을 알아냈다. 이 신문에 실린 사진은 모두 마흔네 개네요. 그들은 어떻게 금방 답을 알아냈을까? 교수는 실험에 앞서 신문 속에 몰래 이런 글이 적힌 종이 쪽지를 집어넣었다. 사진을 셀 필요 없어요. 신문 속엔 마흔세 개의 사진이 실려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긴장된 표정으로 오로지 사진을 세는 데만 초점을 맞췄다. 다른 건 시야에 들어오지 않았다. 하지만 답을 쉽게 맞힌 사람들은 편안한 자세로 사진만 보는 게 아니라 신문 전체를 살펴보았다. 좁은 시야를 가진 사람들은 운이 나빴고 넓은 시야를 가진 사람들은 운이 좋았다. 맥크리 교수는 운이 좋아지려면 다음과 같이 하라고 조언한다. 운이 좋아지려면 시야를 넓히라. 환경을 바꾸고 산책을 즐기는 등 바라보는 공간을 넓히라.
눈과 귀를 열어놓으라. 낯선 것에 저항하지 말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두라. 나의 범위를 국한시키지 말라. 새로운 음식, 장소, 생각에 마음을 열라. 시야를 넓히면 내가 바라보는 공간도 넓어진다. 공간이 넓어지는 만큼 공간 속의 모든 것들이 내 의도대로 움직이는 놀라운 마법이 일어난다.